자, 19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얘가 t초 후의 그림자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는데 비례식 세우면 되죠. 뭐 1초에 1.5m를 간다 그랬으니까요. 얘 t초 후에 얘는 어떻게 돼요? 1.75인가? 네. 자, 갑시다. 1.75t 이만큼 갔겠네. 그죠? 괜찮습니까? 자, 그럼 그림자의 길이를 x를 t에 관한 식으로 쓰래요. 자, 그럼 뭐 이렇게 하면 되죠. 삼각형의 닮음. X 대 x 플러스 1.75t는 맞죠? 1.6 대 3.6 요거네. 그죠? 괜찮습니까? 요거는 4 대 9 뭐 이렇게 하면 좋겠습니다. 괜찮나요? 자, 비례식이니까요. 자, 9x 외항의 곱은요. 4의 x 플러스 1.75t 이렇게 되나? 괜찮습니까? 자, 그러면요. 얘는 4x 플러스 1.75 곱하기 4 한번 해봅시다. 1.75 곱하기 4 하면 4, 5, 20, 4, 7, 28, 4, 1은 4, 7 되네요. 7. 맞습니까? 자, 그러면은 얘가 7t 이렇게 되네. 괜찮니? 자, 그럼 5x는 7t가 되고요. X는 5분의 7t. 요게 1번 답인가 본데. 괜찮습니까? 네. 5분의 7t. 됐죠? 자, 그리고 자, 그러면 봐봐. FT를 구하세요. FT는 가로등 밑에서 그림자까지의 거리 이건가요? 여기부터 여기까지 거리. X를 뭐 5분의 7로 했으니까 이 FT는 뭐 어려운 게 아니네요. 그죠? 뭐죠? 5분의 7은 10분의 14 1.4t잖아요. 그럼 1.75t 플러스 1.4t 뭐 이렇게 갈까요? 그냥? 괜찮습니까? 그럼 3.15t 이렇게 되겠네요. 3.15t. 괜찮습니까? 움직이는 속도 FT가 아니요. 지금 여기서 해야죠. FT가 3.15t니까 이 뭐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거 dt 이렇게 하자. t에 관해서 미분하라는 얘기잖아요. 3.15. 그죠? 그림자 끝이 움직이는 속도, 시간에 따른 FT의 변화량. 예, 3.15. 예, 3번의 답은 3.15 이렇게 쓰면 돼요.